안녕하세요. 유용한 부동산 정보를 쉽고 빠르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좋은 집 좋은 공간입니다. 정권 교체를 맞이한 청주 부동산 시장은 최근에 더 활발하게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몇 채 남아있지 않던 대형 신축 건물들이 줄줄이 매매가 빠르게 되었고, 오늘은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는 청주시 봉명동의 준공 이전에 매매가 가능한 입지 좋은 5층 상가주택 소개해드리려고 바로 현장에 나왔습니다. 월 최대 1,345만원의 고수익이 나오는 거기에 삼면 코너에 탁 트인 유일한 전망까지 찾아볼 수 없는 실거주 환경까지 갖춘 럭셔리 대형 상가주택입니다. 오늘 건물 바로 앞으로 2024년 6월에 입주한 SK뷰 자이 아파트 대단지가 지상 29층 14개 동으로 총 1745가구로 조성되어 있고 SK하이닉스 일반 산업단지 등 127개의 기업이 바로 앞에 위치하여 약 3만여 명의 직주근접 라이프 실현이 가능합니다. 오늘 건물의 북쪽 방향으로 테크노폴리스 2차 산업단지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 26년 착공하여 29년 완공 예정인 북청주역까지 다양한 호재들로 들썩이는 곳입니다. 이로 인해 가장 가까운 봉명동은 신축 상가주택 관심도가 매우 높은 상황이며 지속적으로 산업단지 근로자가 증가됨에 따라 배후 수요까지 늘어나면서 턱없이 주택이 부족한 상황으로 공실 걱정 전혀 없는 입지입니다. 오늘 매물에 인접한 봉명사거리 하이젠시티 오피스텔과 아이젠 포커스, 베리굿 2차, 청주 HS 포레와 리치먼드 시티가 위치해 있고 생활형 근린상가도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상권도 여유로울 것으로 판명됩니다. 이렇게 봉명동이 소형 아파트로 불리는 도시형 생활주택과 상가주택이 크게 주목받는 이유는 1, 2차 산업단지에서 임대수요가 급증함에 따른 주택 부족으로 재건축인 주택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본 매물의 광역 교통망을 살펴보면 경부고속도로 청주 IC를 차량 10분, 중부고속도로 서청주 IC는 차량 5분, KTX, SRT 오송역은 차량으로 20분, 청주국제공항 차량 20분, 충북선 청주역은 차량 10분이면 이동이 편리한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중교통망으로는 고속버스터미널, 시외버스터미널 차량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며 그리고 제일 중요한 도보로 3분 이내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시내 전 지역 이동과 산업단지 통급버스 승하차 구간으로 출퇴근이 아주 용이합니다. 실거주 연령층이 20대에서 30대 젊은 층이 선호하는 현대백화점, 롯데아울렛, 롯데마트, 성안길, 중심상권 등 문화와 쇼핑을 위한 공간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고요. 고소득이 나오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매물 위치로 이동해 보실게요. 산업단지와 500m 이내 거리에 위치해 도보로 출퇴근이 가능하며 오늘 건물의 주변은 4층 규모의 다가구주택과 단독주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지속적으로 오늘 건물 주변으로 신축 건물들이 재건축이 되는 상황입니다. 대도로변에서 1분 이내에 도보로 가능한 위치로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2025년 9월 준공 예정인 현재 미등기 상태로 한창 건축 중에 있고요. 대지평수가 92평, 연면적 211평으로 남동향 거실과 아파트 방향으로 주방 공간이 설계되어 막힘이 전혀 없는 삼면코너에 위치한 답답함 없는 유일한 전망을 가진 건물로 앞으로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연구공원이 자리 잡고 있어 평생 임대세대부터 주인세대 전체 거실창 채광이 우수하며 뻥 뚫린 멋진 view를 보실 수 있는 건물입니다. 고급 자재로만 건축이 될 예정이고요. 본 건물의 구성은 1층 상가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2층 원룸 한 가구 two base 4가구, 3층 원룸 한 가구 two base 4가구, 4층 원룸 한 가구 two base 4가구, 5층 단독 주인 세대로 상가 1호실에 주택 16가구로 구성이 되어 월 최대 1,345만 원의 고수익이 나오는 현재 청주에서 가장 좋은 입지와 전망을 가진 유일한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 좌우로 신축 건물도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완공 후 바로 매매가 되었습니다. 오늘 건물 우측에 위치한 건물이 이전에 건축주가 건축한 건물로 샘플로 외관과 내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건축 중인 단계로 주인세대 내부는 매수자의 취향에 따라 맞게 원하는 인테리어 변경이 가능합니다. 신축 대단지 아파트 산업단지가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해 직장인이 선호하는 직주근접 풀옵션 구성의 임대세대와 최고급 막힘없는 유일한 전망 좋은 주인세대 대형 상가주택 오늘 매물 수익률 분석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의뢰가는 26억이고요. 대출은 10억 승계 가능하며 보증금 총액 6억 2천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투자금 9억 8천만 이시면 인수가 가능하며 수익률 이자공제후 8.2% 예상되어 있습니다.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대형 상가주택은 도보로 산업단지 직장인 출퇴근이 가능한 임대 수요지로 청주 산업단지와 인접하여 일반 직장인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마르지 않는 임대 걱정이 없는 최상의 입지로 삼면 코너에 막힘없는 좀처럼 찾기 힘든 전망을 가진 유일한 건물로 바로 앞에 신축 대단지 아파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앞으로 주변 일대가 아파트 재개발과 테크노폴리스 북청주역 예정지로 미래 가치까지 뛰어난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5층 주인세대 탁 트인 전망, 최고급 주인세대 실거주와 동시에 월최대 1,345만원의 고수익이 나오는 고급 상가주택입니다. 주변 토지 거래가가 평당 1,000만원 이상의 거래가 되고 있는 준공 이전에 매매가 될 수 있는 좋은 입지로서 최상의 입지 조건과 수익률 높은 유일한 전망을 가진 고급 대형 상가주택, 신축 상가주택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셔서 상담해 주시면 결정 시 가격 절충 최대한 가능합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